집에서 운동하기 참 어렵죠. 꾸준함이 중요한데요. 엑스바이크 숀리 인피니티는 그 고민을 덜어줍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바로 소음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새벽에도 옆집 걱정 없이 운동할 수 있답니다. 벨트 방식이라 드르륵 소리도 들리지 않죠. 공간 걱정은 접이식 기능으로 해결했어요. 사용 후엔 접어서 보관하니 깔끔 그 자체입니다. 바퀴가 있어 청소할 때도 쉽게 옮길 수 있어요. 운동 효율도 좋은데요. 저항 단계 조절도 가능하죠. 처음엔 4단계도 충분히 허벅지가 타는 느낌이에요. 휴대폰과 태블릿 거치대도 두 군데나 있답니다. 넷플릭스 보며 지루함 없이 운동할 수 있어요. 상체 운동 밴드까지 있어 전신 운동도 가능하죠. 하지만 넓은 안장이 마냥 푹신한 건 아닙니다. 오래 타면 엉덩이가 아플 수 있어 방석 추천해요. 완전 미니멀 원하면 부피가 조금 아쉬울 수 있어요. 접어도 한쪽 벽면 정도는 차지한다는 점 기억하세요. 최고 강도 8단계도 생각보다 강하진 않다는 의견도 있어요. 키 작은 분들은 의자 높이가 조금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체로 만족도가 높은 실내 자전거예요. 집에서 편하게 운동하고 싶다면 좋은 선택입니다. 숀리 인피니티와 함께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성공적인 쇼핑 경험을 위해 많은 분들이 추천하는 인기 제품을 공유해드렸습니다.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